여러분, 연말이 되면 유독 많이 오는 문자들이 있습니다. 이 문자를 무심코 누르는 순간 소중한 여러분의 돈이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습니다. 절대 누르지 마세요. 지금부터 그 문자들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어떻게 내 돈을 지킬 수 있는지 쉽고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스미싱 사기가 얼마나 교묘하고 치밀한지 직접 겪어보지 않으면 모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스마트폰과 통장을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설명드릴 내용은 누구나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예방법입니다. 저는 수년간 디지털 금융범죄 사례를 연구해왔고 실제 수사기관과 협력하며 수많은 피해자들의 상담을 도왔습니다. 오늘 영상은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 진짜 현실을 직시하고 행동할 수 있게 도와드릴 겁니다. 스미싱은 더 이상 낯선 단어가 아닙니다. 하지만 수법은 점점 더 정교해지고 우리 일상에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스며들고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부터 단 10분만 집중해 주세요. 특히 영상의 후반부에서는 가장 강력한 예방법과 피해금 회수에 성공한 사례까지 공개합니다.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도 절대 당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한 가지 부탁드립니다. 아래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지금 어디에서 시청하고 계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곳으로 행운이 가득 깃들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제 어떻게 그 한 통의 문자로 모든 게 무너지는지 그 치밀한 수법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연말이 다가오면 우리의 마음이 조금은 들뜨고 또 한편으로는 바빠집니다. 이때 사기범들은 바로 이 심리를 노립니다. 특히 12월 연말에 많이 오는 스미싱 문자들을 미리 알아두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첫 번째는 바로 택배 사칭 문자입니다. 이건 정말 흔하죠. 갑자기 이런 문자가 옵니다. 배송 불가, 주소 오류로 반송 예정입니다. 또는 고객님의 택배가 도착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문자를 받으면 일단 궁금해집니다. 내가 뭘 시켰더라? 아니면 누가 나한테 선물을 보냈나? 이런 생각에 나도 모르게 링크를 누르게 됩니다. 이게 바로 사기범들이 파고드는 지점입니다. 링크를 누르면 택배 회사 로고가 뜨고 송장번호 조회 버튼 같은 게 나옵니다. 심지어 유명한 택배 회사 이름을 그대로 사용해서 진짜처럼 보이죠. 하지만 이 버튼 뒤에는 악성 앱 설치 코드가 숨어 있습니다. 이 앱이 설치되면 내 스마트폰의 모든 정보가 사기범에게 넘어갑니다. 내 폰은 마치 좀비폰처럼 사기범의 조종을 받게 되죠. 여기서 중요한 점은 진짜 택배 회사는 절대로 링크가 포함된 문자를 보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배송 관련 문자에는 보통 조회번호만 적혀 있을 뿐 외부 링크는 없습니다. 또 실제 배송 문제는 앱 알림이나 공식 고객센터를 통해 알려줍니다. 만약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되지 않는 생소한 도메인의 링크라면 무조건 의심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개인정보 유출 수집 사칭 문자입니다. 이 유형은 2025년 상반기에 가장 많이 확인된 스미싱 유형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계정이 해킹되어 차단이 필요하다거나 보안 인증이 완료되지 않았다는 식의 문자를 보냅니다. 이런 문자는 우리의 불안한 심리를 자극하죠. 내 정보가 유출됐을까봐 빨리 조치해야 할 것 같아서 링크를 누르거나 정보를 입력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이 역시 사기입니다. 절대 링크를 누르거나 개인 정보를 입력하지 마세요. 금융기관이나 공공기관은 절대로 문자로 개인 정보를 직접 요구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금융기관 사칭 문자입니다. 연말에는 지출이 많아지다 보니 이런 문자에 더 쉽게 현혹될 수 있습니다. 승인되지 않은 거래 발생, 환급금 확인 요청 같은 문구로 실제 은행이나 카드사에서 보낸 것처럼 위장합니다. 그리고 피싱 링크를 클릭하게 하거나 가짜 전화번호로 전화를 걸게 유도하죠. 은행이나 카드사는 보안 강화를 이유로 비밀번호나 카드번호 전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런 문자를 받으면 무조건 해당 금융기관의 공식 앱이나 고객센터로 직접 문의해야 합니다. 문자에 있는 번호로 전화하면 안 됩니다. 네 번째는 지인 사칭 문자입니다. 연말연시는 모임이 많고 경조사도 잦은 시기입니다. 이때 청첩장, 부고 알림 같은 문자를 보내 지인을 사칭합니다. 평소 알고 지내던 사람의 이름으로 오기 때문에 의심 없이 누르기 쉽죠. 특히 부고장은 겨울철에 많이 오고 사람의 감정을 건드리기 때문에 더욱 위험합니다. 부고 알림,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이런 문구와 함께 링크가 온다면 일단 의심해야 합니다. 모르는 번호로 온 부고 문자는 반드시 주변 지인에게 사실 여부를 확인하고 절대 링크를 누르지 마세요. 다섯 번째는 정부 지원금 사칭 문자입니다. 새해 희망 정부 지원금 지급 신청 같은 문구로 사람들을 현혹합니다. 연말 연시에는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정부 지원금에 대한 관심이 높습니다. 이런 점을 악용해서 가짜 지원금 신청 사이트로 유도하는 것이죠. 정부 지원금은 보통 정부 공식 웹사이트나 앱을 통해 신청받습니다. 문자로 오는 링크는 항상 의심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과태료 단속 통지 사칭 문자입니다. 과태료 납부 안내, 교통위반 단속 통지 같은 문자로 공공기관을 사칭합니다. 공공기관 문자는 뭔가 급하게 처리해야 할 것 같고 불이익을 받을까봐 두려운 마음이 들게 합니다. 이 역시 링크를 누르지 말고 반드시 해당 기관의 공식 웹사이트나 전화로 직접 확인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는 연말연시에 특히 주의해야 할 쇼핑몰 이벤트 할인 사칭 문자입니다. 이벤트 당첨, 무료 쿠폰 도착 같은 문구로 소비자를 유혹해서 링크를 누르게 만듭니다. 연말 쇼핑 시즌에는 이런 문자들이 폭증합니다. 혹하는 마음에 링크를 누르면 개인정보가 유출되거나 소액 결제가 되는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이벤트나 할인은 공식 쇼핑몰 앱이나 웹사이트에서 직접 확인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여덟 번째는 선물 택배 주소지 확인 사칭 문자입니다. 지인의 선물로 위장해서 주소지 확인을 요청하며 피싱 사이트 방문이나 특정 앱 설치를 유도합니다. 이건 역시 개인정보를 빼내려는 수법입니다. 아홉 번째는 연말 콘서트 티켓 예매양도 안내 문자입니다. 연말 분위기를 타고 인기 콘서트 티켓을 미끼로 사기를 치는 경우입니다. 가짜 예매 사이트로 유도하여 결제 정보를 빼내가거나 악성 앱을 설치하게 만듭니다. 열 번째는 자선단체 기부금 요청 문자입니다. 연말 연시에 따뜻한 기부 분위기를 악용하는 경우입니다. 가짜 자선단체를 사칭하여 기부금을 요구합니다. 기부를 할 때는 반드시 신뢰할 수 있는 공식 자선단체를 통해야 합니다. 11번째는 송년회 참석 여부 투표 문자입니다. 송년회 관련 내용을 사칭해서 링크를 누르게 만듭니다. 지인과의 약속과 관련된 내용이라 의심 없이 누르기 쉽습니다. 12번째는 수험생이나 취업준비생을 노리는 합격자 안내 또는 대학 예치금 납부 문자입니다. 추가 합격을 축하합니다. 예치금을 즉시 납부하시기 바랍니다. 같은 문자로 조급한 마음을 이용합니다. 합격 확인이나 예치금 납부는 반드시 대학 공식 입학처 홈페이지를 통해야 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유형의 스미싱 문자들이 연말연시에 여러분의 돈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스미싱 피해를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스미싱 예방 및 대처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첫째, 출처가 불분명한 링크는 절대 클릭하지 마세요. 문자 메시지에 있는 인터넷 주소는 되도록 누르지 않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둘째, 수상한 앱 설치 요구에 응하지 마세요. 앱을 설치할 때는 반드시 공식 앱스토어, 즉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애플 앱스토어를 이용해야 합니다. 셋째, 개인정보 및 금융정보를 요구하는 경우 절대 응하지 마세요. 어떤 은행이나 카드사도 보안 강화를 이유로 비밀번호나 카드번호 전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넷째, 스마트폰 백신 프로그램을 최신 상태로 유지하세요. 정기적으로 업데이트하고 검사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만약 실수로 링크를 클릭했다면 즉시 소액 결제를 차단하고 백신 프로그램으로 스마트폰을 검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은 피싱 의심 메시지는 AI 안티 피싱 서비스 등을 통해 진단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럼 혹시 내 스마트폰이 이미 감염되었는지 확인해보는 방법은 없을까요? 지금 당장 내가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구체적인 체크리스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배터리가 예전보다 빠르게 닳는 경우입니다. 충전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도 몇 시간 만에 배터리가 30%, 20%로 뚝뚝 떨어진다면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악성 앱이 백그라운드에서 계속 작동하고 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내가 설치하지 않은 앱이 생겨 있거나 앱 목록이 평소보다 길어졌다는 점입니다. 특히 이름이 영어 알파벳이나 숫자로 조합된 낯선 앱이 있다면 그건 거의 대부분 악성 앱입니다. 세 번째는 발신 내역에 내가 보낸 적 없는 문자가 남아있거나 가족이나 지인이 무슨 문자 보냈냐? 고 물어보는 상황입니다. 이 경우 이미 좀비폰이 되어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사기 문자를 퍼뜨리고 있는 단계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세 가지 증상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반드시 스마트폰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설정에 들어가서 앱 관리 메뉴를 열고 설치된 앱 목록을 천천히 살펴보세요. 내가 설치한 적 없는 앱이 있는지, 최근에 자동 설치된 앱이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그 다음 문자 메시지함을 열어 최근 발신 내역을 체크합니다. 내가 기억하지 못하는 문자가 있다면 그 내용이 어떤 건지, 누구에게 보낸 건지 정확히 봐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배터리 사용량 통계를 통해 어떤 앱이 유난히 많은 전력을 쓰고 있는지도 살펴보세요. 이름도 생소한 앱이 배터리를 많이 소모하고 있다면 즉시 확인이 필요합니다. 이 점검은 단 5분이면 끝납니다. 지금 영상을 멈추지 않더라도 다른 기기로 보면서 동시에 확인하실 수 있으니 바로 점검해 보세요. 혹시 지금 내 스마트폰이 이미 감염된 것 같다면 당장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폰을 꺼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스마트폰 전원을 끄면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시지만 사실상 효과는 거의 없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즉시 비행기 모드를 켜는 겁니다. 왜냐하면 비행기 모드를 활성화하면 외부와의 모든 통신이 차단되기 때문에 사기범이 원격으로 폰을 조종하는 걸 일시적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비행기 모드를 켠 상태에서 가장 먼저 할 일은 절대로 이 감염된 폰으로 금융기관이나 지인에게 전화를 걸지 않는 겁니다. 이미 내 전화 내용이 사기범에게 그대로 노출되고 있을 수 있기 때문이죠. 특히 금융상담이나 신고를 이 폰으로 하면 사기범이 통화 내용을 실시간으로 듣고 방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다른 사람의 폰이나 집에 있는 유선 전화 혹은 업무용 다른 기기를 이용해 신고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사기 앱을 지워야 하는데 여기서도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무작정 앱을 삭제하면 증거가 사라져버려서 피해 신고나 보상 절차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무턱대고 삭제하지 말고 우선 스크린샷이나 동영상으로 악성 앱의 이름, 아이콘, 앱 목록을 촬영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후에는 가까운 경찰서 사이버 범죄 수사대나 스마트폰 서비스 센터로 가서 전문 상담을 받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이때 도움이 되는 게 바로 시티즌 코난이라는 모바일 앱입니다. 이 앱은 악성 앱을 탐지하고 삭제하는 기능은 물론 현재 내 폰이 좀비폰인지 여부도 확인해줍니다. 또한 내 폰이 실제로 어떤 정보들을 노출했는지까지 분석해주기 때문에 혹시나 있을 2차 피해까지 예방할 수 있는 도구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긴급 조치를 잘 마친 후에는 다시는 같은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사기 문자 자체를 받지 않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그 방법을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꼭 설정해야 할 서비스는 번호 도용 문자 차단입니다. 이 기능을 켜두면 내 번호로 조작된 사기 문자나 내 번호를 사칭해 들어오는 문자를 자동으로 막아줍니다. 두 번째는 인터넷 발신 문자 차단입니다. 최근 대부분의 보이스피싱 문자는 일반 휴대전화가 아니라 인터넷 서버를 통해 발송됩니다. 이 기능을 설정하면 이런 웹 기반 사기 문자 대부분이 아예 도착하지 않게 됩니다. 설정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SK텔레콤, KT, LG유플러스 모두 고객센터 앱이나 웹사이트에 접속하면 손쉽게 설정할 수 있고 114에 전화해 상담사 연결 후 말로 요청해도 됩니다. 예를 들어 웹발신 문자 차단해 주세요. 번호 도용 차단 서비스 설정해 주세요라고 말하면 바로 적용해 줍니다. 이 두 가지를 설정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단 3분이면 충분합니다. 단 3분으로 사기 문자의 80% 이상을 막을 수 있다는 뜻이죠. 이와 함께 꼭 기억해야 할 점은 사기범들은 보통 새벽 시간이나 주말, 공휴일처럼 우리가 방심할 때 문자를 보낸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시간대에는 문자 클릭을 더 조심해야 하며 택배, 주소 오류, 긴급, 경고 같은 단어가 포함된 문자는 반드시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끝나자마자 바로 통신사 앱을 열거나 114로 전화해 설정부터 해보시길 강력히 권합니다. 가족 중에 스마트폰 활용이 익숙하지 않은 어르신이 있다면 대신 설정을 도와드리는 것도 큰 예방이 됩니다. 이제 만약 실제로 피해를 당해 돈이 빠져나갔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빠르면 빠를수록 돌려받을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다음 내용은 꼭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지급 정지 요청입니다. 돈이 빠져나간 계좌의 은행에 바로 전화하거나 지점에 방문해서 보이스피싱 피해로 인한 지급 정지를 요청합니다라고 말해주세요. 은행에서는 즉시 해당 계좌로의 출금이나 이체를 막는 조치를 취해줍니다. 두 번째는 경찰 신고입니다. 112에 전화를 걸고 보이스피싱 피해를 당했습니다. 지급 정지를 했고 사건 접수하고 싶습니다라고 말하면 사이버 수사팀으로 연결됩니다. 신고를 접수하면 경찰에서는 사건 사고 사실 확인원을 발급해줍니다. 이 서류는 향후 보상이나 피해금 회수 절차에 꼭 필요한 문서이기 때문에 반드시 받아두셔야 합니다. 세 번째 단계는 채권 소멸 절차 신청입니다. 이건 피해자가 지급 정지를 한 계좌에 대해 이 돈은 사기당한 내 돈이다라는 법적 절차를 진행하는 겁니다. 금융감독원 홈페이지나 각 은행 창구에서 신청할 수 있으며 반드시 경찰 신고 이후에 진행해야 합니다. 채권 소멸 절차는 접수 후 평균 2주에서 4주 정도 걸립니다. 이 절차가 끝나면 상대방이 이의를 제기하지 않는 한 피해금이 다시 내 계좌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타이밍입니다. 실제로 피해 후 30분 이내에 지급 정지를 걸면 돈을 되찾을 확률이 70% 이상으로 올라갑니다. 하지만 1시간, 2시간이 지나면 사기범이 돈을 인출하거나 돌려막기에 버려서 추적이 훨씬 어려워집니다. 또한 사기범이 돈을 빼돌린 계좌가 대포통장이 아니라 인출책의 실명 계좌라면 법적으로도 책임을 물을 수 있기 때문에 신속한 신고가 법적 대응에서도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피해금이 많지 않다고 해서 그냥 넘어가시려는 분들도 계시는데 단 10만 원이라도 신고를 꼭 하셔야 전체 피해 규모 파악과 범인 검거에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돈뿐 아니라 내 신분 정보까지 악용될 위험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보이스피싱의 무서운 점은 단지 돈을 빼앗는데 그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나도 모르게 내 이름으로 대출이 발생하고 통신 서비스가 개통되며 각종 계약이 체결되는 등 신분이 도용되는 일이 실제로 벌어집니다. 이런 피해를 막기 위해 꼭 알아두셔야 할 사이트가 있습니다. 바로 엠세이퍼입니다. 방송통신위원회에서 운영하는 이 사이트는 내 명의로 개통된 휴대전화나 통신 서비스 내역을 무료로 조회할 수 있게 해줍니다. 엠세이퍼에 접속해서 본인 인증을 거친 뒤 명의도용 방지 서비스를 신청하면 앞으로 누군가 내 이름으로 휴대폰을 개통하려고 할 때 즉시 차단됩니다. 또한 이용 중인 이동전화 회선 조회 기능을 통해 지금 내 명의로 개통되어 있는 모든 휴대전화 회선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기억이 없는 번호가 보인다면 즉시 통신사에 연락해 정지 요청을 해야 합니다. 이와 함께 가입 차단 서비스도 반드시 신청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서비스는 내 이름으로 새로운 통신 가입이 시도될 경우 아예 차단되는 기능입니다. 특히 최근에는 온라인에서 이름, 생년월일, 전화번호만으로 본인 인증이 되는 경우가 많아졌기 때문에 더욱 중요합니다. 그리고 만약 신분증을 분실했다면 그것만으로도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분실 신고를 즉시 해야 하며 경찰서 또는 온라인 민원24 정부24 홈페이지에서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분실 신고를 하면 해당 신분증으로 금융거래나 통신 가입을 할 수 없게 됩니다. 더불어 주요 금융기관과 신용정보에서 제공하는 본인 정보 이용 내역 통합 조회 서비스도 활용해보세요. 여기에서는 내 이름으로 최근 무슨 금융활동이 있었는지, 누가 내 정보를 열람했는지 등을 알 수 있어 도용 가능성을 미리 탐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셨듯이 한 통의 문자로 우리의 삶이 얼마나 쉽게 흔들릴 수 있는지, 그리고 그것을 막기 위한 방법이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다는 사실을 함께 확인하셨습니다. 혹시라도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나는 왜 그때 그걸 눌렀을까? 어쩌다 이런 일을 겪게 됐을까? 자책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건 결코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누구라도 속을 수 있는 교묘하고 정교한 수법이었을 뿐입니다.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이런 피해를 더 이상 반복하지 않도록 지금 행동하는 겁니다. 아주 작은 실천 하나가 나와 가족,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안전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먼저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이상 증상과 악성 앱 점검법을 주변 가족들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그리고 통신사 무료 차단 서비스 설정, 엠세이퍼 명의도용 방지 서비스 신청도 함께 도와드리면 더욱 좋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예방법은 정보입니다. 알고 있으면 피할 수 있고 미리 준비하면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함께 본 자녀, 부모, 형제들이 서로의 보호자가 되어줄 수 있다면 더 이상 보이스피싱은 우리 가족에게 접근할 틈이 없을 겁니다. 또 하나 꼭 추천드리고 싶은 건 가족 암호제를 만들어 두는 겁니다. 가족끼리만 아는 한마디, 예를 들어 오늘 저녁 반찬 뭐였지? 같은 일상적인 질문을 비밀번호처럼 사용하는 거죠. 모르는 번호로 문자가 오거나 전화가 왔을 때 이 암호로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녀분들과도 솔직하게 대화를 나눠보세요. 스마트폰에 익숙한 세대라고 해도 보이스피싱 수법은 나날이 변하기 때문에 함께 정보를 공유하고 경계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어디서 시청하고 계신지 댓글 남겨주시면 그곳으로 행운이 가득 깃들기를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